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형독입니다. 자, 오늘 11월 21일 목요일 패치하면서 2020 카트라이더 시즌1 스피드 개인전 그랑프리가 열렸답니다. 물론 저는 이제 리그 나갈 생각이 없는데 리그 나갈 사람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랑프리 개인전 해보도록 할 건데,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. 형독님 리그 나가면 안 됩니까? 이번에 올린 영상 중에서 형독, 황제, 상현이 저 해가지고 이렇게 리그 나오면 좋겠다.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 생각만 했을 때 재밌는 거지 막상 나가잖아요.
저희가 우승합니다.
1500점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병마용이 나와버리네. 봐봐, 내 라이센스, 프로 라이센스 보고 놀랬어 지금. 친구들아, 형은 리그 안 나갈 거니까 살살 할게. 형 먼저 가서 기다릴 줄 안단다. 아, 그래요 님들, 그랑프리에서는 스탑하고 비면행위 하면 안 돼요 진짜. 진짜 그 순위 싸움에서 블로킹 몰라도 하면 안 돼가지고, 제가 아무리 평소에 장난치고 해도 이런 곳에만큼은 하면 안 된다는 걸 방금 깨달았어요. 아, 근데 팀전하다가 개인전 하니까 또 느낌이 이상하긴 하다. 근데 누가 또 이런 말 하더라고. 내가 1등 들어갈 생각이 없어가지고 누굴 1등 줬어. 그러면은 어? 이거 뭐 승부조작. <laughs> 자, 아, 걱정이다. 일부러 빠지라고? 안돼. 그럼 나 이번에 이제 이번 연도 올해 연기대상 청룡영화제에 나올 수도 있어. 뭐 이렇게? 아이고, 아유, 아유, 빠져버려가지고 2등이 돼버렸잖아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는 좀 이해가 안 간다. <laughs> 아, 참 2등을 해버렸네. <laughs> 형독 1500세 정리. 자, 이렇게 해서 2등만 해도 40점을 얻을 수 있답니다. 아, 이거 개인전으로 어려운데 이매. 일단은 초반 커팅하지 말자. 사고 휘말리니까. 오, 야야야. 꿍쉐. 여기 조심, 여기 조심해야 돼 진짜. 아, 먼저 알았어, 먼저 가. 아, 먼저 가, 먼저 가. 먼저 가. 나 돌아간다. 그렇지. 이게 개인전 부스터라서 진짜 관리 잘해야 돼. 괜히 막 사고도 많이 나는 맵이라서 여기가. 오, 좋았어. 이러면 또 저 사람 1대1 구도죠. 나는 따라갈 때가 너무 좋아 진짜. 저 앞사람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나도 달라지기 때문에. 어? 아, 유지해줄게, 유지해줄게.
가. 간다. 고생한다. 아이고. 아, 유지해줄게. 가. 가라고. 가라고. 그렇지, 잘한다. 아이고. 너 실력자. 이 새끼, 잠깐. <laughs> 이 새끼. <laughs> 스탑을 해? 어? 아, 나 어이가 없네. 야, 괜히 저 사람한테 피해만 주지 말자. 어? 딱 너랑 나랑 이 둘 선에서 끝내는 거야. 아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이 새끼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개빡치네? 이거구나. 여러분들 역시 착하게 살면 안 돼요. 저 새끼 한 번 더 만나잖아요. 넌 뒤졌습니다. 난 점수 몰라요. 난 내 점수 다 포기한다. 아, 저 새끼 또 있네 저거. 뭐야? 뭐야? 씨. 가자. 자, 한 명씩 없애볼까? 이 앞에 잘하는데? 왜 나한테 왜 와? <laughs> 야, 이 개새끼! 야! 아! 아, 너 진짜. 아, 나 씨발 기다려봐, 너. 나 앞으로 민수라는 닉네임 가지고 있잖아? 내 나이만큼 빠졌네, 점수가. 아, 내년이면 21살이네.
물음표 물음표 병신인가?
물음표 물음표.
자자, 비켜와보세요. 비켜보세요.
졸라 비벼.
<laughs> 아, 오늘 그래요. 아주 귀여운 친구들만 가득 찼군요. 하지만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휴. 자자자자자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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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그렇지. 미안해. 자, 1등 너무 욕심낸다. 1등님, 제가 당신을 잡을 때는 어떻게 잡을 건지 알아요? 지프로 꽂을 거예요. 알았어요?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나 집 꽂기 좀 너무 그렇지? 나 여긴 그랑프리야, 민수야. 여긴 공방이 아니란다. 모두가 리그의 꿈을 안고 도전하는 사람들이야. 아, 깜짝아, 씨. 그래, 너무 장난치면 안 돼. 형독이란 사람도 옛날에 리타 시절 있었는데, 야, 리그에서 리타 하려면은 그래도 이렇게 본선을 뚫어야만 리그 무대에서 리타를 할 수 있었단다. 아, 나 기다리자, 기다리자. 뭐 밀어주겠지, 뒤에서. 양심 있으면 밀어라. 양심이 한 명도 없어. 야, 너 리그 우승해. 야, 양심 보소. 야, 어떻게 다 피해가. <laughs> 너 우승. <laughs> 씨발, 마이너스 13점? 이번엔 1등으로 치고 나가서 1등한다. 나 그냥 말하지 말고 좀 집중해서 해볼까? 아, 말이 안 되는데. 1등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돼. 아, 그럼 진짜 한다. 진짜로 할게. 이제 한 1700 넘어가면은 1등을 하기 힘들지 않을까? 근데 이번 그랑프리 맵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는 것 같던데? 다 아는 맵 아닌가? 부빙도 있어요? 아우, 부빙 완전 좋아하지. 나 갈빙 옆집 부빙 좋아하잖아. 아, 부빙. 아씨. 아씨. 아, 긴장됐어. 씨. 아, 어떻게 1등 했냐? 또 이거야. 나 숨 참는다. 흡! 아, 괜찮아, 괜찮아. 리타 안 했잖아. 내가 그가 되진 않았어. 3등? 괜찮아. 와, 야, 황마탄 프로인데? 아, 무서워. 아, 또 무빙! 아이런 3 무빙, 씨. 이런 스부. 안전하게, 안전하게. <laughs> 아, 씨, 아까 떨어진 것 때문에 트라우마 생겨가지고, 씨. 슬슬 빡세다고? 어, 그래 보인다. 슬슬 빡세는 것 같다. 어, 슬슬.
공세주.
아이 새끼! 아씨, 더 빡세졌어.
형 사랑해 뽀뽀조.
아, 꺼져! <laughs> 날 쳐다보고 있어. 아, 꺼지라고! 아, 나 저희 미친. <laughs> 저 조재훈 팀장님, 저 핵 처리 권한 좀 주세요. 제가 잡는 게 더 빠를 듯. 어차피 딱 봐도 핵인 거 잡으면 되잖아. 이번 판은 없다. 아, 이런 포부비 씨. <laughs> 안전해, 안전하게, 안전하게, 존나 안전하게, 개 안전하게 가자. 오케이. 야, 저 뭐야? 오케이, 한 명 밀었고. 아! 빨리 빨리 도망가! 오! 오, 잠깐만! 오! <laughs> 앞으로 한 1등 두 번만 더 하면은 1900 찍겠는데? 얘들아, 빨리 돌려, 빨리 돌려! 시청자들아, 어서 나의 먹잇감이 되어줘. 아, 존나 빡세네. 막판인데? 아, 저 사람 뭐야? 아, 백호야, 백호야, 여기 무리해! 아, 백호야, 여기 무리해! 무리뉴야? 무리뉴? 축구선수 이름 아니에요? 아닌가? 아, 2등 할 수 있었는데! 비켜! 야, 솔직히 이거 핵 아니었으면 1900 찍었어. 알았어?